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방송인이디스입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이 얘기를 할까 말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예, 대한민국 어머니들 반성해야 된다. 예, 이 이야기가 뭐냐? 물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어머니들이 해당되는 것은 아니고요. 제 얘기를 듣다 보면 해당되시는 분들이 누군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예. 자, 뭐 여성분들이 과거에 어머니 세대, 뭐 누나 세대, 뭐 이모 세대 분들이 많은 차별과 어려움을 겪고 살아간 거 아실 겁니다. 예, 여자로 태어났으니까 밥 먹지 말아라, 반찬 맛있는 거 먹지 말아라, 겸상하지 말아라, 방 작은 거 써라, 아들 태어났으니까 아들 대학교 보내야 되니까 너는 나가서 돈 벌어와야 된다. 이런 많은 차별과 심하게 얘기하면 갑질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문제는 뭐냐면은 대한민국 어머니들이 그런 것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자신의 딸들에게 똑같은 행동을 했다는 겁니다. 물론 아버지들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은 어머니들은 자기들이 그런 차별을 받았으니까 내 딸만큼은 그런 차별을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면서 똑같은 것을 요구했다라고 하고요. 심지어 어떤 부모는 이런 얘기까지 했다라고 해요. 나도 네 아버지한테 깃방매 맞은 적 있다. 남편이 깃방매 몇 대 때리더라도 참고 살아라. 이런 얘기를 하는 어머니도 있었다라고 합니다. 예. 과연 어머니란 존재가 그래도 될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물론 진심으로 싫어해서 때린 게 아니라 잠시 화를 참지 못해서 때린 것에 대해서 너무 뭐 고소를 한다든가 그렇게까지는 하지 말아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어머니는 사위한테 야단을 쳤어야죠. 그냥 자기 딸한테 나도 네 아버지한테 맞은 적 있으니까 참아라? 그건 잘못됐다고 봐요. 내가 그렇게 살았으면 내 딸은 그렇게 안 살게 하려고 노력을 해야죠. 노력조차 안 하고 똑같이 자신도 딸을 낳고서 니네 오빠 좋은 대학교 가야 되니까 나가서 돈 벌어와라. 너 남동생 좋은 대학교 가야 되니까 돈 벌어와라. 똑같이 시키는 부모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.
그때 시절엔 어쩔 수 없었어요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때 시절에도 딸이 귀하다, 내 딸 너무 이쁘다 이러는 부모들이 있었어요. 물론 잘 사는 집이니까 그런 경우도 있었지만은 잘 살지 않더라도 자신의 딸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해주고 뒤에 가서 야단을 쳤더라도 위로를 해주는 어머니, 아버지 존재들이 존재는 했다는 거예요. 극소수지만은. 내가 그 극소수에 왜 되지 못했을까? 똑같이 자식을 사랑하고 진짜 눈에 넣어도 안 아픈 내 새끼인데 왜 똑같이 하지 못했을까? 이거 아쉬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똑같이 사랑하고 내 자식이 다치고 죽으면은 말로 할 수 없이 가슴이 아프고 내가 대신 죽어주고 싶고 내가 대신 아파주고 싶은데 왜 행동은 틀렸냐는 얘기예요. 마음은 같은데 행동이 틀렸다는 거는 반성해야 되는 겁니다. 우리 대한민국 어머니들이 이 모든 걸 잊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고 그냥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지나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반드시 반성하고 지금이라도 자신의 딸들에게 가서 그때 미안했다, 내가 잘못했어 딸아, 이 말 한마디라도 아름답게 해주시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요. 아버지도 물론 당연한 거지만 아버지도 이제 당연히 가서 딸아 미안해, 내가 그때 잘못했던 것 같아, 당연히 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건데 어머니들은 똑같이 그런 자신들이 차별을 받고도 내 딸은 그렇게 하지 않아야지라는 생각을 처음에 가졌을지 모를 것 같아요. 저는 보통이면은 처음엔 그런 생각을 가졌을 것으로 보여요. 하지만 나중에 내가 엄마가 되니까 똑같이 그것을 시켰다? 그거는 사실 저는 이해할 수 없고요. 어쩔 수 없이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겼다면 모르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상황도 아주 극소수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마음만 먹고 내가 노력만 했다면은 내 딸들에게 나와 같은 고통이나 나와 같은 상처, 적어도 그때 당시 남아 사상이 있어서 여자는 일자리를 가지기 힘들었다면은 말 한마디라도 따뜻한 한마디를 해줬어야죠. 미안해 딸, 엄마가 부족해서 그래. 미안하다 딸아. 내가 나가서 대신 돈 벌어주고 싶은데 너 보고 나가서 돈 벌어오라고 해서 미안해. 딸아 정말 미안하다. 이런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있었어야 되는데 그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넌 딸로 태어났으니까 당연히 나가서 돈 벌어야지. 네 남동생 대학교 안 보낼 거야? 네 오빠 대학교 안 보낼 거야? 그게 사람이 할 행동입니까?
남아 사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남자가 대학교를 가고 여자가 대학교를 못 가고 남자가 취업을 하고 여자가 취업을 못 한다면은 적어도 말이라도 위로의 한마디라도 저는 해줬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시절은 그런 시절이야. 어쩔 수 없는 거야. 이렇게 얘기하는 어머니나 아버지가 존재를 한다면은 저는 당당하게 그분들 앞에서 얘기하고 싶어요. 그래도 되는 시절은 없고요. 예. 만약에 남자들이 취업을 하고 남자들이 대학교를 갈 수밖에 없는 시절이 존재했다면은 적어도 자신의 딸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미안하다라는 사과 한마디라도 저는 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예. 우리 많은 차별을 받고 갑질을 받고 살아가신 그 따님들에게 앞으로는 그런 차별과 갑질을 안 받기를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예, 우리 그 자식들이 차별받지 않고 똑같이 사랑받고 아파하지 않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형제 사이에 뭐 누가 나이가 많다, 뭐 남자다 여자다, 뭐 이런 차별을 받는다면은 당연히 저는 가슴이 아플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물론 누가 잘못해서 야단을 치는데 뭐 위계 질서라는 것은 뭐 분명히 필요하겠지만은 그것이 납득할 만한 이유가 필요하고 야단을 친 다음에 당연히 자신의 자식에게 위로의 말이라도 해주고 야단쳐서 미안하다라는 사과 한마디라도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예, 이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고 지금 많이 줄어들었지만은 조금 더 많은 차별들이 없어지기를 바라봅니다. 이건 근데 가정뿐만이 아니라 사회에 나가도 차별과 갑질이 없는 회사나 사회가 없잖아요. 누군가는 갑질을 당하고 누군가는 차별을 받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문화가 없어지길 바라고요. 예, 모두 다 행복한 삶을 살기를 바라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